안녕하세요, 형님들. 그리고 늘 물어뜯어 주시는 하이에나님들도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이렇게 얼굴을 여러분께 보이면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음, 오늘은 이 험쎄가 어, 정말 오래간만에 유료 광고가 들어왔습니다. 아, 제가 현재 일하고 있는 강동구 이츠특공대의 협찬을 받아서 이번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 어, 제가 늘 얘기하잖아요. 나쁘지 않다. 한번 해봐라. 그래서 과연 험쎄는 하루에 피크타임만, 제가 지금 현재 시간이 오전 열 시 오십 분 정도 됐는데 오전 열한 시부터 두 시까지 점심 피크, 그리고 저녁 피크 오후 다섯 시부터 저녁 여덟 시에서 아홉 시까지 했을 때 과연 얼마 정도 버는지 투잡으로서 좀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오늘 본격적으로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아, 또 한 가지 미리 말씀을 드리면 이번 유료 광고에 나오는 수익금은 제가 갖지는 않을 거고요. 요걸로 뭐 할 거냐면 바로 어, 구독자 이벤트를 곧 할 예정입니다. 어떤 구독자 이벤트냐면 곧 여름이 다가오지 않습니까? 이 여름이 다가오기 때문에 제가 어, 팔토시를 만들어서 우리 구독자 이벤트를 할 예정입니다. 기대해 주시고요. 어, 혹시라도 관심 있는 분들은 제가 아래 보면은 메모란에 연락처하고 남겨놓을 테니까 연락처로 전화하셔서 문의하시면 언제든지 일을 하실 수 있다고 하니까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궁금하신 분도 있을 거예요. 요즘 쿠팡이츠뿐만 아니라 모든 배달 어플에서 무료 배달을 선언을 하고, 선언을 하고 나서 과연 배달기사들의 콜비가 내려가지 않느냐 궁금하신 분도 있기 때문에 그것도 한번 알아볼 겸 오늘 한번 제대로 한번 뛰어보려고 합니다. 저도 약간 기대가 됩니다. 간만에 또 <laughs> 하루 종일 하는 거라서. 네, 이제 시간이 오십팔 분 정도 됐거든요. 그럼 지금부터 한번 본격적으로 콜이 얼마나 들어오는지 체크를 좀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보이시죠? 열 시 오십팔 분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자, 시작하면 이제 확인을 눌러줘야 되고요. 자, 눌렀습니다. 이제 과연 콜이 얼마나 빨리 들어올지에 따라서 오늘 저의 하루 일정이 나올 것 같아요. 음. 자, 빨리 초코라 들어와라. 들어와라. 아, 지금 방금 콜이 들어왔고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열한 시 칠 분이거든요. 그러니까는 한 칠, 팔 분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아까 어플 오십팔 분, 오십구 분 이, 이 상태에서 켰기 때문에 멀티로 들어왔습니다. 멀티로 들어와서 일단은 수락을 했고요. 지금부터 본격적인, 어, 험쎄의 투잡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쿠팡 플러스라는 팀이 생겼잖아요. 일반 쿠팡이츠가 아닌. 그래서 그 자기 지역에서만 돌아다닐 수 있게. 그래서 저는 이제 쿠팡 플러스를 하면서 아주 좋아졌다고 생각을 합니다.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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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배달기사한테 유리한 조건으로 가는 것 같긴 한데, 최근에 많은 분들이 걱정하시더라고요. 과연 이게 콜비가 무료가 되면서 기사들에게 영향이 가지 않느냐. 솔직히 저도 살짝 그게 걱정이 되긴 했는데, 제가 며칠 계속 해봤는데 크게 차이는 없, 없는 것 같더라고요. 신호 찾아내요. Let's go! 어, 지금 시작한 지 한 시간 반 정도 됐습니다. 열두 시 반이니까 대략 한 시간 반 정도 됐는데, 근데 번 금액은 이만 팔천삼백삼십 원을 벌었네요. 네, 이만 팔천삼백삼십 원. 아, 네, 지금 시간이 한 시 이십이 분입니다. 한 시 이십이 분이고, 어, 일단은 열한 시부터 시작을 했으니까 지금 약 시간은 열두 시, 한 시, 두 시간 이십 분 정도 흘렀네요. 두 시간 이십 분 정도 흘렀고, 지금 금액은 얼마를 벌었냐면 사만 칠천칠백오십일 원을 현재 번, 벌었네요. 네. 음, 두 시까지 한 오만 오천 원? 잘하면 육만 원까지도 벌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제 생각은 한 오만 오천 원 정도면 끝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어, 두 시에는 무조건 밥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너무 허기지네요. 자, 이제 또 두 시까지 또 달려보도록 할게요. 네, 지금 시간이 네, 한 시 사십팔 분이고요. 지금 종료를 했습니다. 네, 지금 한 시 사십팔 분인데 시간 오버될 것 같아서 종료를 했고, 배도 너무 고프고, 지금 보시면, 어, 오만 팔천육백칠십육 원을 벌었네요. 음. 아, 밥 먹고, 밥 먹고 이제 들어왔습니다. 두 시 반이네요. 짜장면, 쟁반 짜장면 먹고 좋네요. 이제 한 두 시간 반 정도 남았는데 소화 좀, 좀 시킬 겸 좀 뭐 할 것 좀 처리 좀 하고 다섯 시에 나갈 준비하겠습니다. 아따, 하늘 이쁘네. 네, 이제, 아, 오후 타임이 끝나고 이제 나왔습니다. 그래서 현재 시간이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네 시 사십육 분이고요. 네 시 사십육 분. 그리고 아까와 들어갔을 때 똑같죠? 오만 팔천육백칠십육 원을 본 거랑 똑같습니다. 다시 한번 시간 네 시 사십육 분 오만 팔천육백칠십육 원. 음, 한 십 분 정도 일찍 나왔는데, 나온 이유가 어, 너무 피곤해가지고 커피 샀습니다. 아, 어차피 일찍 나온 거 뭐 한 다섯 시 시작 말고 지금 네 시 사십육 분이니까 오십 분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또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확실히 이제 점심시간이 살짝 지나니까 어우, 배가.
어, 지금 고프로가 마탱이가 간 것 같아요. 예, 불이 안 꺼지네요. 촬영이 안 되네요. 그래서 이렇게 또 핸드 카메라로 촬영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지금 일곱 시가 거의 다 됐는데 여섯 시 오십칠 분인데 좀 보여드리려고 했더니만 이제 콜들이 마구마구 뜨기 시작해가지고 또 콜이 바로 떴거든요. 지금 시간이, 지금 시간이 여섯 시 오십칠 분입니다. 그래서 지금 콜들이 또 들어왔어요. 그래서 이거 잡고 나서 일곱 시 이제 한 시간 정도 남았잖아요. 얼마 정도 벌었는지 체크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어, 귀신 튀어나오네. 이제 시간이 이제 일곱 시 십팔 분입니다. 아, 그 엘리베이터에서 좀 얘기를 하려고 했는데 거기 여기 입주민이 타는 바람에 제가 말을 제대로 못했어요. 바로 껐는데, 자, 지금 현재 일곱 시 십팔 분이고 현재 금액은 십만 육천오백삼 원이거든요. 자, 일곱 시 십팔 분 십만 육천오백삼 원입니다. 한 지금 사십 분 정도 남았는데 이 사십 분 동안 과연 몇 건을 더 할 수 있는지를 좀 보-, 관건인 것 같긴 해요. 예, 십이만 원까지 충분히 찍을 수 있을까 아닐까 하는데 아직 콜은 안 들어오고 있고요. 여기는 지금 송파구 지역이기 때문에 강동구 지역으로 빨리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어, 끝났습니다. 어, 눈이 퀭하네요. 어, 씨. 어, 지금 시간이 여덟 시 십삼 분 됐고요. 과연 저는 여섯 시간 동안 과연 제 목표인 십이만 원을 벌었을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이시죠? 여덟 시 십삼 분이고요. 자, 마지막 배달이 끝나고 과연 얼마가 됐을지. 어, 또 소-, 사람 탄다. 다 지금. 이게 아파트다 보니까 갑자기 엘리베이터가 멈춰버리면 민망해요, 촬영하기가. 그래서 지금 막 나왔습니다. 자, 막 나왔고, 자, 그러면 오늘 저는 성공했을지 안 성공했을지 확인하겠습니다. 자, 이제, 어, 여덟 시 십오 분 배달을 종료를 했습니다.
쏘는 맛이 좀 있네요. 자, 꽉꽝 십이만 육천백오십팔 원을 벌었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어, 강동 이츠 특공대의 어, 후원을 받아서 이렇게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는데요. 어, 투잡으로 배달 일을 하고 싶다거나 상담을 좀 하고 싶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제가 고정 댓글 아니면 영상, 어, 행사, 영상 소개란에 제가 전화번호를 남겨두겠습니다. 그래서 전화를 하셔서, 어, 문의하시면 친절하게, 어, 상담해 주신다고 하니까, 어, 상담 한번 받아보시고요. 그리고 뭐 선착순으로 오시는 분들에게는 이 조끼 있죠, 조끼. 이 조끼, 어, 이거, 어, 이 조끼, 이츠 특공대 조끼를 무료로 드린다고 하니까 이런 기회도 놓치지 않으시면 좋겠네요. 투잡 생각하고 계시거나 아니면은 저녁에 잠깐 잠깐 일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어, 강동 이츠 특공대 한번 연락 한번 해보시고요. 어, 강동구뿐만 아니라 하남시 또 남양주시도 진행한다고 하니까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 때 다시 찾아뵙도록 할게요. 안녕.